갑상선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품, 해조류의 놀라운 효능. 해조류의 풍부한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고대 중국과 이탈리아에서는 갑상선종 환자에게 해초를 처방했습니다. 미역, 다시마, 김과 같은 해조류는 요오드의 주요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는 주의해야 합니다. 성인의 일일 요오드 권장 섭취량은 150g입니다. 갑상선 건강에는 요오드 외에도 셀레늄, 아연, 비타민 D가 중요합니다. 브라질너트, 생선, 달걀 등이 이러한 영양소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와 십자화과 채소도 갑상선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갑상선 질환자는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갑상선 건강을 위해서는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